그러니까 저는 꿈이 있는 게 아니라 비전을 꿈꾸라 그래요. 비전을 가지고 있으면 꿈을 접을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냥 꿈을 꾸면 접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목적이 있는 거죠, 목적. 그러니까 내가 막연히 되고 싶다가 아니라 내가 왜 이걸 해야 되겠느냐. 왜 그래, 지금 이런 말씀 드리는가 하면요. 정말 고생해서 성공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망한 것은 하루아침에 망해요, 일 년 만에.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 제 주위에 계신 분들. 저도 이천칠 년도에 한번 정말 망할 뻔했지 않습니까? 그 고생해서 만든 회사가 하루아침에 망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창업하신 분들한테 이런 얘기 하거든요. 여러분들 다 성공하실 겁니다. 그러면 성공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를 준비하라는 얘기예요. 그게 비전이거든요. 내가 뭘 하겠다. 그게 비전이에요.
음.
음. 네.
다, 단지 돈을 벌겠다, 성공하겠다 그게 아니라.
그렇죠. 예. 그래도 창업하는 교육은 저는 받았으면 해요. 왜냐하면 그걸 안 받고 하면 저처럼 제가 지분율 때문에 정말 고생 많이 했거든요. 몰라서 그랬던 거예요. 몰라서. 그러니까 지분율도 공부하시고 또 그리고 어떻게 사, 그러니까 상장 가기 위한, 내가 상장을 가겠다 아니면 안 가겠다를 떠나서 그에 대해서 교육이 안 돼 있으면 나중에 가서 하는데, 그건 참 재밌는 거는요. 아, 제가 있는 상황에도 저한테 어떤 분이 와서 교육을 해줘요. 그러면 사실 안 들어요. 그러다가 제가 막상 당해봐야지 공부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리석다는 얘기가 지금 제가 아무리 이런 얘기해도 여러분들 귀에 안 들을 겁니다. 당해봐야지 아십니다. <laughs> 그래서 어, 현명하신 분은 당하기 전에 공부를 하신 분이고요. 저처럼 조금 머리 나쁜 사람들은 당하고 나서 공부하는 케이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투자한 회사는요, 그 제가 사실 뭔지도 모르고 투자했어요.
네, 그렇지 않아요.
그냥 그 사람 보고 투자했어요.
그 사람 보고.
사람 보고 투자했어요.
어.
어, 아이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어, 분명히 저 우물을 팔려고 땅을 팠지만 물이 안 나오면 저는 그런 얘기를 해요. 김치독이라도 심으라 그래요. 왜, 왜 우물 나올 때까지 땅을 파느냐, 바보같이.
음.
물 안 나오면 바로 어 이거 김치통 씹으면 되겠네. 그래서 김치 냉장고처럼 만들면 돼요. 어, 그게 중요한 거지. 그래서 제가 역발상하고 유, 이제 유연한 사고를 얘기한 거지. 막 죽으라고 야 파야지 하시는 분들은 계속 파고 계시더라고요.
네.